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오늘은 치즈무기 멀티 카운트에서 나오는 럼블 두 종류 오십 레벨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에케 오십 레벨을 빌려주신 스타크님 감사드리고요. 일단은 럼블을 일단 뽑았고, 뽑는 장면은 짤막짤막하게 보여드릴게요. 지려버렸다. 아, 맛있다. 와우. 이거지. 나 오늘 금손이야? 아, 오십일 개꿀. 와! 이걸 놓쳐! 와! 와, 이걸 놓치네. 그럼 이제 에이케이부터 오십 레벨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레벨 럼블이고요. 근데 뭐 특별한 건 별로 없어 보이네. 이번은 백스페이스로 돼 있네요. 일단은 어 뭐 항상 그렇지만 변신 폼은 안된다. 일단 착검이고, 다음 십 레벨 볼게요. 자, 십 레벨이고요. 십 레벨을 와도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 보인다. 어. 근데 이번에 확실히 에케 착검 뭔가, 뭔가 느낌 좋다. 음, 내가 딱 좋아하는 이 착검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데빌 착검이 제일 이쁘긴 한데. 아무튼 이제 이십 레벨 볼게요. 자, 이제 이십 레벨 럼블이고요. 확실히 이십 레벨부터는 이 블랙 심플처럼 아예 그냥 검은색이 돼서 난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럼블은. 어, 개인적으로 저걸 좋아하기 때문에 좀 좋은 것 같고, 아직까지 변신은 어, 안 된다. 그러면 삼십 레벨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삼십 레벨이고요. 자, 삼십 레벨인데 여기 뭐 이렇게 뭐야, 방금 시작할 때는 이렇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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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일 때 살짝 살짝 이렇게 깨지듯이 보이네. 렉인 것 같아요. 그냥 계단현상 렉. 자, 그리고 이제 어, 삼십 레벨에서는 변신이 가능합니다. 변신을 하면 재장전 속도와 스왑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일단 이게 기본 스왑이고 이 기본 총갈이죠. 자, 변신 한번 해봅시다. <laughs> 근데 예전에 제가 그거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에이케이 럼블 스킨 미리 어, 제가 스포해드리겠습니다 하고 썬더 스킨을 그때 보여드렸잖아. 똑같네. 그냥 썬더 스킨 같은 느낌이네. 어. 자, 아무튼 총갈 속도 확실히 빨라지고요.
수압 속도 확실히 빨라진다. 자, 그래서 럼블은 삼십 레벨부터 이 효과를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타 스킨과는 이게 좋은 메리트가 있는 것 같다. 하지만 결국에 요, 어, 변신 모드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살짝 귀찮은 감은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사십 레벨 볼게요. 오, 요 앞부분이 보라, 보라, 보랏빛으로 바뀌면서 조금 더 이뻐지는 것 같고, 변신을 하면 오, 자, 그리고 이제 수압 속도와 재장전 속도가 소폭 감소되거든요. 들어볼게요. 오! 확실히 좀 작아진다. 재장전, 어, 사운드도 많이 감소되죠. 그리고 이거 벽 쏠 때 이 촥촥촥촥촥촥 하는 소리가 상대방을 좀 많이 말리게 해서 이런 것도 좋은 것 같아. 이제 마지막 오십 레벨 볼게요. 자, 이제 오십 레벨 에이케이 럼블이고요. 역시 오십 레벨답게 일단은 손, 뭐 무기 다 반투명이 적용되고, 확실히 뭐 사십 레벨에 비해서 반투명 되는 게 큰 메리트다. 근데 확실히 럼블은 그냥 이것 때문에 쓰는 것 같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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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에 박히면 이 착착착착 하는 게 진짜 상대방 많이 말리게 하는데, 딱 요거 이거 하나 보고 쓸 것 같아요. 나머지 뭐 솔직히 총갈 사운드라든가 이거 뭐 물론 한 번쯤은 메리트 있게 작용이 될 것 같지만 크게는 없는 것 같고, 그냥 저런 이거 이제, 이제 이 이게 타격 강화였나요? 이게 진짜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아무튼 이제 크리스 오십 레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크리스 럼블 일 레벨이고요. 자, 크리스 이번에 이제 크리스가 삼십 레벨부터는 여기 보이시는 스코프가 반이 삭하고 사라진다고 하는데, 그거 삼십 레벨도 기대해 주시고, 아이디를 빌려주신 디펜스님 감사드립니다. 일단은 뭐 역시 일 레벨답게 크게 다른 건 없다. 그러면 십 레벨 볼게요. 자, 여러분들 십 레벨 크리스고, 역시 십 레벨은 넘어가자. 어, 딱히 볼 게 없다. 이십 레벨 볼게요. 그럼 여러분들 이제 크게 어, 럼블 모드를 킬 수 있는 삼십 레벨 볼게요. 이제 스코프도 사라진다고 하는데 어떤지 한번 볼게요. 근데 백 퍼센트로 여기 딱 이만큼, 요만큼에서 이만큼 날아갈 거예요. 요 유리 보이는, 어, 여기 요거, 요거 날아가면서 여기 이렇게만 딱 사라질 겁니다. 자, 여러분 삼십 레벨이고요. 어? 제가 예상했던 거와는 다르게 누가 위에서 그냥 이렇게 손으로 꾹 누른 듯한 느낌이야. 아예 그냥 들어가 있네. 자, 이제 럼블 모드 켜볼게요. 럼블 모드에서는 말, 말씀드렸지만 재장전과 수압이, 어, 속도가 빨라집니다.
근데 확실히 좀 시야 방해하는 게 좀 사라져서 좋긴 하다.
바스케, 혼자 떠나기는 싫어요.
어, 변신해볼게요. 와, 야, 역시 특수총답게
다음에 또 만나요.
수압 진짜 빠르다. 어, 통과도 진짜 빠르네. 오, 다시 역체감 들게 해드리, 역체감 들게 해드릴게요. 아이씨. <laughs> 갑자기 이렇게 느려졌냐? 어, 야, 갑자기 너무 느린데? 이거 크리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만한 스킨, 어, 스킨이다. 사십 레벨 볼게요. 자, 이제 사운드가 소폭, 어, 줄어들었죠. 오, 자, 작아지긴 하네.
바스케.
그리고, 요, 착착착착착착 하는 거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자, 잘 만, 잘 만들었다는 아니고, 어, 크리스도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이제 마지막 오십 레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 오십 레벨이고요. 야, 오십 레벨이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오. 야, 근데 확실히 크리스랑 마크나 이런 것들은 이런 마이건 투를 쓰면 엄, 더 빨라 보여. 그러니까 원래가, 그러니까 원래 에이케이 같은 게 한 일 점 오 배속 빨라지는 느낌이라면, 크리스나 럼블처럼, 아니 크리스나 마크처럼 좀 이렇게 특수총 계열들은 한 두 배 빨라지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빠른 게 엄청 빨라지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한 개씩 가지고 있으면 괜찮다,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이제 킷 볼게요. 육 세트 효과. 자, 여러분들 럼블 킷이고요. 뭐야, 요 그림에 이렇게 막 그 다이아몬드, 아, 뭐라 해야 되나, 마름, 마름 목걸이라고 해야 되나? 어, 이렇게 들고 있길래 나는 네모나게 드는 걸 그냥 표시만 저렇게 하는 줄 알았거든요? 아, 이렇게 들고 있네, 처음부터. 뭔가 양손을 모아 이렇게 가지런히 모으고 있는 게 너무 귀엽기도 하고. 자, 전용 설치 사운드. 그러니까 변신키도 안 되고 이게 설치한 것 자체가 변신이다. 어, 그렇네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근데 어, 이거 버그인가? 어, 야, 이거 설치 사운드가 안 들린다는데? 어, 잠시만. 터지는 거 몰라, 멀리서 봐야 되거든요?
혼자 떠나기는 싫어요.
오!
싫어요.
오, 이쁘게 터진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오, 막, 그, 핵폭탄처럼 막 엄청난 임팩트는 아닌데, 유리폭탄, 이거 터, 이거 폭탄 터지듯이. 아. 그러니까 설치 사운드가 아예 안 들리는 애다? 어, 지금 확인, 확인해보니까, 어, 설치 사운드가 아예 안 들린다? 그러니까, 잠시만. 더블 킬 설치하지는 마시고, 시도는 해보세요. 어, 그렇지. 이게, 이게, 이게 정, 정상이지. 이게, 이게 정상이야. 아, 잠시만. 혹시 두 분 중에 에프 구 번 그 녹화해서 보내주실 수 있으신 분? 갑니다잉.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아, 사운드 자체가 없어? 야, 이러면 개사기인데? 야, 이러면 개사기 맞지? 그리고, 그리고 풀려고 계속 그 풀지는 말고. 시도만, 시도만. 헤이, 시도. 저기서, 어, 난간 아래는 안 들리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어, 난간 아래는 안 들리고, 잠시만. 근데 저번처럼 럼블폭처럼 하루 지나고 죄송합니다. 사실은 이렇게 들리면 안 되는데, 어, 버그로 인해, <laughs> 인정. 저도 그런, 그럴 좀 느낌이, 어, 이거 고마님이 설치, 설치해보세요. 어. 하시고, 저 바로 그 해체하듯이 해보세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근데, 봐봐. 어차피 요까지는 안 들리거든? 어. 봐봐. 어차피 바닥설은 여기 오면은 럼블킷이나 저거나 똑같다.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의 귀는 소중하니깐요.
퍼스트 킬.
승리.
네, 어, 바로, 바로. 어, 바-, 아까처럼, 아까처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어, 잠시만. 와우! 오.
어? 오, 요까지 들린다. 어, 요까지 들린다. 여기까지 들리고, 그러니까, 그리고 가까이, 가까이서, 뒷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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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리네. 어. 그러니까 정리.
Headshot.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감사합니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잠시만. 그러니까 이거 색깔이 똑같네, 똑같네. 어, 똑같네, 똑같네. 아, 그리고 잠시만. 번쩍번쩍 이제 보니까 보라색이네? 자, 럼블킷 장점과 단점. 럼블킷 장점과 단점. 일단 장점. 어, 설치 사운드 안 들림. 근데 이거 버그 수정 가능성 어, 있다. 그리고 그러니까 설치 사운드 안 들림 일단은 요거 일 번. 버그 수정 가능성은 있다. 이 번. 상대방이 해체했을 때 진짜 잘 들리긴 한다. 이게 이제 소폭 상승이죠. 그 기능 자체가. 그래서 진짜 잘 들리긴 한다. 그리고 삼 번. 양손, 양손을 모아 킷을 잡는 게 귀엽다. <laughs> 이거 좀 억방인가 이거? 어, 그래서 이, 그냥 뭐 그냥 그런 느낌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어, 생각하시고, 자, 단점, 단점. 킷 자체가 보라색이라서 잘 보인다. 그리고 이 번. 어, 그 이제 킷 색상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번쩍번쩍 하는 게 보라색 빛이라 나 여기 있어 하면서 보인다. 삼 번. 비싸. 어, 비싸. 어, 육 세트잖아. 더블이 삼 세트잖아. 그러니까, 아, 이게 여러분들 이게 잘 봐요. 그러니까 더블은 삼 세트, 럼블은 육 세트. 키스로만 봤을 때는 더블이 더 괜찮을 수도? 그러니까 지금 봤을 때 확실히 더블 삼에 럼블 삼, 이게 최고의 효과일 것 같다. 근데 이제 뭐 추후에 어떤 럼블 무기들이 나올지는 모르겠으니까 그건 이제 뭐 알아두시고, 일단 럼블 세 개에 더블 세 개가 최고의 세트 효과일 것 같아요. 뭐 난 괜찮은 것 같아. 어, 괜찮은 것 같긴 해. 그러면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